안녕하세요. 육아를 깊이 탐구하고 나만의 육아방향을 찾아가는 로운맘입니다. 오늘은 휘슬러와 밴프에 이어 또 하나의 캐나다 top three 여행지, 매년 국적기로 직항 전세기 띄워 여행가는 한국인의 퀘벡에 관한 알아두면 쓸데없는 신비한 잡학지식 영상입니다. 어머, 어떻게 이런 것까지 알아? 라면서 지인, 남편, 아들, 딸에게 존경의 눈빛 한 몸에 받으며 어디서든 유용하게 썰 풀 수 있는 퀘벡에 대한 잡학지식 대방출 시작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한국 사람들이 말하는 퀘벡이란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크다는 캐나다의 땅덩이를 구성하고 있는 열세 개의 주와 준주 중에 동쪽에 위치해 있는 퀘벡주의 퀘벡시티를 말합니다. 퀘벡시티는 구시가지 전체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곳인데요. 프랑스어와 영어를 공용어로 사용하는 도시이기도 합니다. 십팔 세기 유럽과 같은 느낌의 건물들이 고풍스럽고 아름답게 자리 잡고 있는 퀘벡의 랜드마크는 페어몬트 샤토 프랑트낙 호텔과 이 호텔을 중심으로 펼쳐져 있는 구시가지입니다. 퀘벡을 역사부터 건축물, 아름다운 자연 경관까지 모두 의미 있게 감상하시려면 저는 적어도 이박 삼 일은 필요하다고 추천드립니다. 저희 가족은 퀘벡시티에서 구시가지만 충분히 돌아보는데 삼 박 사 일이 걸렸답니다. 그럼 퀘벡에서 꼭 돌아보아야 하는 곳을 나열해 드릴 테니 한번 저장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퀘벡에서는 프랑스의 오래된 성을 닮은 퀘벡시티의 랜드마크인 페어몬트 샤토 프랑트낙 호텔 안팎을 둘러보셔야 하고요. 그 다음으로는 유럽 골목처럼 아기자기하게 상점과 레스토랑, 카페가 들어서 있는 뿌띠 샹플랭 거리를 걸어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세인트 로렌스 강을 따라서 나무 데크로 이어진 산책로 테라스 디프랭을 걸어보셔야 하고요. 세인트 로렌스 강변 절벽에 별 모양으로 지어져 있는 커다란 요새인 시타델을 꼭 들리셔야 합니다. 또한 퀘벡의 역사가 시작되어서 현재까지도 오래된 석조 건물들이 남아있는 루아얄 광장과 퀘벡 여행의 시작점이라 불리는 관광안내소가 있는 다른 광장, 그리고 삼사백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노트르담 대성당과 노트르담 교회를 둘러보셔야 합니다. 지금 나열해드린 퀘벡의 명소 일곱 곳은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알고 가고 싶어하는 퀘벡의 유네스코 문화유산 장소들인데요. 하지만 한국인인 우리들에게는 오 몇 번 외치고 고개 좀 몇 번 끄덕이고 나면 그다지 의미 있게 기억에 남을 장소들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한국인의 감성을 후벼 파면서 가슴속 깊이 퀘벡을 남길 수 있는 명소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퀘벡에 가시면 여러분이 현지인에게 백 퍼센트 받게 될 질문은 이것입니다. Did you take a picture at the red door? 그러면 당황하지 마시고 뭘 그렇게 당연한 질문을 하냐는 눈빛을 장착하신 후에 Yeah, of course. Did you take the picture there too? 라고 대답하시면서 스몰 토크 시전하는 멋진 엄마 아빠의 모습을 아이에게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빨간 문이란 도깨비의 여주인공인 김신림과 함께 문만 열면 동화와 같은 아름다운 마을로 순간이동했던 문을 말합니다. 현지인들에 의하면 도깨비 이후로 이제는 매년 한국뿐만 아니라 도깨비가 수출된 다른 여러 나라들에서도 관광객이 유입되면서 빨간 문 앞에서 사진을 찍고 있다고 합니다. 작년 가을에도 변함없이 한국에서는 퀘벡으로 직항기 네 대를 띄워서 한국 사람들이 방문을 했다면서 현지 가이드분들이 왠지 자랑스럽게 이야기하시더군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K감성 후벼파는 퀘벡 투어의 코스는 이렇습니다. 일. 도깨비 오에스티 Stay With Me와 Beautiful Round and Round를 들으며 퀘벡 구시가지를 아이와 함께 걷는다. 이. 페어몬트 샤토 프롱트냐 호텔에서 아이와 함께 편지를 써서 우체통에 넣는다. 삼. 뿌띠 샹플랭 거리에서 문만 열면 순간이동한다는 빨간 문 이야기를 아이에게 들려주면서 문을 두드려 본다. 사. 라 부티크 드 노엘에 들려 계절과 상관없이 올해 크리스마스에 장식하고 싶은 오너먼트를 아이와 하나씩 고른다. 오. 주의사당 투르니 분수에서 아이와 함께 조각상과 정원을 즐기며 추억을 담는 사진을 찍는다. 육. 생드니 테라스를 걸어 언덕에 올라 아이는 마음껏 언덕을 구르며 놀도록 해주고 엄마 아빠는 아이를 지켜보면서 도깨비 오에스티를 다시 듣는다. 도깨비와 함께 감성 터지는 퀘벡 투어를 마치셨다면 그 다음으로는 K부모 모드로 돌아와서 아이를 위한 남다른 two point 레슨 퀘벡 투어를 즐겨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일반적으로 한국 여행객은 다른 광장에서 출발하는 시티 투어 버스나 투어 마차를 타고 퀘벡을 둘러보지만 북미나 유럽 등지에서 온 여행객들은 이와는 다른 두 가지 투어를 선호합니다. 하나는 중세 복장을 한 베테랑 투어 가이드와 한두 시간가량 도시를 걸으면서 퀘벡의 역사와 건물, 도시의 이야기를 듣고 질문하는 워킹 투어이고요. 다른 하나는 걷기도 하고 배를 타고 세인트 로렌스 강을 왕복하면서 퀘벡의 역사와 그 역사가 시작된 배경, 퀘벡의 지형적 특징, 영국과 프랑스, 캐나다와 미국의 전쟁 역사 등 다양한 이야기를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을 수 있는 보트 투어입니다. 이 두 투어는 모두 영어로 두 시간가량 진행되는 투어이다 보니 한국인의 투어 참여 비중이 매우 낮습니다. 저희가 투어에 참여했을 때도 저희 외에 한국인은 없었는데요. 못 알아들으면 어떤가요? 다니다 보면 몇 단어 들리기도 하고요. 유초등 아이들은 아저씨는 말씀하세요. 저는 저대로 알아서 놀겠습니다. 모드로 장소마다 자유롭게 놀거리를 찾아서 논답니다. 소망이 또한 이 두 가지 투어에 모두 참여했는데요. 아이는 두 시간 동안 몇 마디 안 되는 자신의 영어에 바디랭귀지를 섞어서 친구를 사귀고 놀았답니다. 이 두 투어는 모두 다른 광장의 관광 안내소에서 예약이 가능하고요. 페어몬트 호텔에서 숙박을 하시는 경우에는 컨시어지에서 온 가족이 무료로 예약 가능합니다.
오랜만에 북미를 다녀보니 한국인과 한국 문화의 위상이 이전과 다르게 엄청나게 높아진 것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좋아진 세상이기 때문에 로망스 분들도 퀘벡에 가신다면 K감성 살린 퀘벡 투어도 한번 해보시고 K부모의 교육열 살린 투 포인트 퀘벡 레슨 투어를 세계인과 함께 즐겨보시면서 마을 전체가 유네스코 문화유산인 퀘벡의 매력을 깊게 들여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태교, 즐거운 육아 되시기 바랍니다.